안녕하세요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 컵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제일 먼저 재료를 책상에 놓은 다음 박스 안에 있는 재료를 모두 다 빼주세요. 네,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 이제 본격적으로 케이크를 만들기 위해서 상자는 한쪽에 놓아주시고 그 다음 뚜껑을 열어서 빵을 빼주세요. 봉투도 열어주시고 그 다음에 보내드린 생크림도 모두 잘라주시면 됩니다. 너무 가까이 자르시면 조그맣게 나오겠고 너무 멀리 자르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적당히 사이즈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네, 컵케이크를 만들기 위해서 이 머핀 컵에 맨 아래에 있는 빵 하나를 빼서 쏙 넣어주세요. 그리고 생크림을 달팽이 그리듯 가운데부터 뱅글뱅글뱅글 둘러서 짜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빵에서 가운데 있는, 있던 빵을 가운데로 놓고 살짝만 눌러주세요. 그리고 똑같은 방법으로 가운데부터 달팽이 집을 그리듯 동글동글 빙글빙글 돌려서 크림을 모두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첫 번째 있는 빵을 올려주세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살짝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모두 친구들 다 완성해 주셨을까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위를 테두리부터 빙 둘러서 남은 공간을 채워주세요. 네, 이렇게 채워주셨으면 혹시 생크림이 남았다면 그냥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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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모양을 이렇게 짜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지그재그로 이렇게 뿌려주셔서 모양을 내주셔도 됩니다.
친구들이 예쁘게 꾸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생크림을 가득 짰으면 옆에 있는 sprinkle이라는 데코하는 아이입니다. 뚜껑에다가 올려주세요. 더 마음에 드는 아이부터 친구들이 뿌려주셔도 되고, 아니면 호박이 마음에 들면 호박 위에다가 얹어서 주셔도 됩니다. 뚜껑이 불편하면 손에 놓은 다음에 sprinkle을 골고루 뿌려서 할로윈 컵케이크를 완성하게 됩니다. Sprinkle 모양은 상황에 따라 조금 변경될 수 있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 뿌려주셨으면 이제 컵케이크는 만들기가 완성입니다. 다 여기까지 친구들 모두 완성되었을까요? 그러면 한쪽에 놓았던 뚜껑을 가지고 와서 닫아주신 다음에 뚜껑을 닫을 때는 양손으로 잡고 꾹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함께 보내드린 스티커를 앞쪽에 붙여주셔도 되고, 아니면 뚜껑 위에다 붙여주셔도 됩니다. 친구들 원하는 곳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초과 함께 보내드렸을 거예요. 집에 가서 나중에 촛불에 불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다 완성되었다면 처음에 놔뒀던 상자를 다시 가져와 주시고 상자 안에다가 쏙 넣어주시고요. 다음 상자를 먼저 앞에 접고 접어서 손잡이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앞에 있는 거를 반 접고 이렇게 나만의 컵케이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다 완성이 되었으면 처음에 한쪽에 놓아두었던 상자를 가지고 와주시고요. 이 상자 안에 컵케이크를 쏙 넣어주시고 초도 함께 이쪽에 한쪽에 예쁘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부분을 접고 또 이 사이에 넣은 다음에 접어주시고, 그럼 이렇게 손잡이 모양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쪽에 있는 아이를 가져와서 이렇게 넣고 다른 한쪽도 쏙 넣으면 들고 가기 쉬운 컵케이크가 모두 완성되었습니다.